우리가 평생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어찌 생각해 보면은 영생에 대해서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좀 해결하고 넘어가려고 그래요. 우선 첫째로는 영생이 무엇입니까? 일반적으로 영생이라는 말은 죽음 이후에도 소멸되지 않는 생명을 뜻했습니다. 그러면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이 동안에는 영생은 아무 의미를 지니지 못하는 겁니까? 물론 죽으면 영생으로 들어가는 것이 맞지만은 성경은 영생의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무엇입니까? 영생의 현재적인 차원이에요. 죽어야만 영생을 얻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을 때 이미 여러분 속에 영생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영생은 단순히 살고 죽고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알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럼 두 번째로, 그럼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? 영생을 얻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. 뭐예요? 믿음입니다. 다른 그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. 오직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영생을 얻습니다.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생을 얻게 되어지면 영원히 구원받습니다. 그 영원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끝까지 책임집니다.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는 성도의 견인이라. 한번 택한 자녀 끝까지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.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영생을 얻으면 어떻게 됩니까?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. 지극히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고 쓸데없는 일에 화를 줄여 나가며 사는 것, 그것이 영생을 누리는 삶입니다. 자기에게 다가온 고통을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이겨낼 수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나도 믿음으로 승리할 것이라고 그렇게 마음을 동여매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, 여기서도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 같은 기쁨, 평안함. 그리고 어느 날 주님이 부르시면은 이 육신의 장막 다 훌훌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계속해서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것, 그것이 영생의 삶입니다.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찌감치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겁니다. 그런 기쁨이 여러분 삶 속에 충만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